이번 시간에는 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KMO 이 부 풀이 육 번부터 십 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번을 보시면 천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천과 최대 공약수가 오인 모든 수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선 어, 초딩 때 연재법이라고 배우죠. 최대 공약수가 오니까 오를 나누면 이백과 A가 남잖아요. 저 A가 더 이상 이백과 어, 공약수를 가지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저 이백과 서로수다. 조금 어려운 말로 서로수라 그러는데요. 이백을 소인수 분해하면 저렇게 된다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즉 이백의 소인수 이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안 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 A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가장 작은 수가 일이고, 그리고 오로 한번 나누었을 때는 최대 이백까지 가능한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먼저 이의 배수를 기준으로 잡으면 일부터 백구십구까지가 남아요. 그런데 그 오의 배수도 되면 안 되니까 저 중에서 오의 배수를 또 제외를 시켜야 돼요. 근데 홀수만 뽑았기 때문에 오의 배수인 홀수를 제외하면 됩니다. 자, 따라서 저 오에이 해당하는 오에이에 해당하는 값을 다 더해야 되기 때문에 음, 저 A에 해당하는 부분 있죠? 제가 말씀드린 일부터 백구십구까지 어, 더한 다음에 저 중에서 오의 배수인 홀수를 빼야 되기 때문에 어, 일삼오칠구, 즉 삼십구까지의 합을 빼면 됩니다. 홀수합 공식에 너무 유명하죠. 저거는 백 개니까 백의 제곱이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은 어, 저게 홀수의 개수가 스무 개니까 이십의 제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가로속은 어, 만에다가 저 이천을 뺀 팔천이 되어서 정답은 사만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칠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KMO, 그러니까 작년 이천이십일 년 KMO 문제 중에서는 이 문제가 가장 케이엠오답고 어, 가장 난해한 문제 중에 하나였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삼의 A승, 오의 B승 더하기 일은 이의 C승, 엄 아닌 정수 영을 포함한 어, 자연수 중에서 백 에이 더하기 십 비 더하기 C가 가질 수 있는 한 자릿수라면 이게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가 되겠죠. 어쨌든 풀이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 제일 먼저 저 식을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기서는 어, 보통 이와 삼 같은 경우에는 그 정수를 해서 비교가 좀 용이하게 풀리게 되는데, 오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 B가 저기 일 번이, 일 번 경우가 오의 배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좌변 같은 경우에는 끝자리가 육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우변 같은 경우에는 이사팔육에서 어, 이사팔육 끝자리만 따지면은 저 네 번씩 반복이 됩니다. 자, 따라서 알 수 있는 것은 저 C가 사의 배수 지수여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따라서 삼의 A승 곱하기 오의 B승 더하기 일을 음, 그러니까 일을 넘기고 합차 공식으로 저렇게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부분은 자, 요렇게 하면 아, 삼의 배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삼의 A승이 어, 이, 요렇게 몰린다는 것은 왜 그러냐면 이거 차이가 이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이 삼의 배수면 한쪽은 삼의 배수가 아니게 돼요. 그럼 이쪽으로 몰린다는 거는 알겠는데 오의 비승이 어, 요쪽, 요쪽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은 나누어져야 되냐 그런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것도 차이가 이가 나기 때문에 어, 둘 다 오의 배수가 되는 거는 불가능하죠. 자, 그렇다고 해서 삼의 A성으로 몰리는 쪽에 오의 B성으로 동시에 몰리게 되면 이 둘의 차이가 이라는 또 사실에 모순이 돼요. 자, 결국 제가 좀 이따 이 부분은 설명드릴게요. 오의 B성은 요 뒤에 있는 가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잘 이해 안 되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의 A승은 이의 C prime 빼기 일인데요. 다시 한번 인수분해를 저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차이가 이죠. 그죠? 그리고 삼의 배수기 때문에 자, 이건 일, 삼, 구, 이십칠 이렇게 차이가 이인 거를 딱 뽑아보면은 어, 일과 삼으로밖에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저기서 A는 일이 되겠고요. C prime 같은 경우는 일이니까 C 값은 사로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B 값을 찾아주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의 B승은 이 C prime 더하기 일이고, 자, C, C가 지금 음, C prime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가 되겠죠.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은 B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B가 영인 경우, 자, 이제부터는 좀 단순해집니다. 자, B가 영이라고 한다면은 식을 정리해보면은 저 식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어, 이의 C승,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와 삼은 상대적으로 풀기가 용이하다 그랬죠. 그래서 저렇게 나누기 삼 했을 때 나머지가 일, 일. 요거는 너무 유명합니다. 제가 따로 설명 길게 안 하겠습니다. 자, A가 우선 영이라고 보면요. C가 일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A는 영, B가 영일 때 따지니까 C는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일 이상인 경우라고 한다면 이제 좌변이 일로 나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니까 맞춰주려면 C가 짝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C는 이십 프라임이다 해서 이렇게 넘기고 인수분해를 하면 됩니다. 자, 똑같은 논리로 일 곱하기 삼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A가 일, 그리고 B가 영일 때를 따지죠. 그리고 C'이 일이라는 거 밝혀졌으니까 C는 이로 정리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딱딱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자, 세 자릿수로 인식을 해서 다 더하게 되면 일, 칠이 되고요. 저 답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 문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팔 번 문제는 오십사 개의 구슬을 나이가 서로 다른 세 형제한테 아낌없이, 아, 남김없이, 그러니까 동생보다 적어도 하나씩은 더 많은 구슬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구슬을 못 받는 형제가 있으면 안 되고요. 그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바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 형제가 받는 구슬 한 개 이상이니까 에이비씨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중복조합으로 풀 수 있는 풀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약간 좀 초등식으로 초등도 이해할 수 있는 풀이대로 풀 수 있는 풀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 경우의 수를 직접 구하면요. 가장 막내가 한 개를 받는다고 했을 때 위에 있는 두 형제가 적어도 두 개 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중간 형이. 그리고 가장 가까워졌을 때가 이십육, 이십칠. 그래서 총 경우의 수가 저 스물다섯 개라는 거를 금방 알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규칙을 그 막내가 두 개를 받을 때는 가장 가까울 때가 그 오십두 개를 맞추면 스물세 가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개일 때도 조금만 노력을 해보시면은 이게 스물두 가지라는 거를 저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개일 때를 그 이제 제일 작을 때부터 저렇게 나열을 하면, 그러니까 가장 가까울 때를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음, 자, 스무 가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기서 우리는 어, 조금 더 해보시면 알겠지만 하나 줄었다, 두 개 줄었다, 하나 줄었다, 두 개 줄었다, 하나 줄었다. 근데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그걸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 둘째 중간, 중간에 있는 형제가 어, 저렇게 어, 시작수가 저렇게 하나씩 늘어나잖아요. 근데 아래쪽을 보시면은 그 합이 이렇게 오십삼인 경우하고 오십이인 경우, 그리고 홀짝이 지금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오십세 개라고 하면 그 막내가 하나 받을 때는 오십세 개라고 할 때는 홀수 짝수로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리고 합이 오십이다. 요 경우는 스물여섯, 스물여섯이 안 되니까 그거보다 하나 적은 그 요렇게, 어, 이십오까지 간다. 그리고 오십일 개일 때도 홀짝으로 이거는 구별이 되기 때문에 이십오까지. 그러니까 요 숫자의 특징으로부터 어, 요렇게 감소하는 규칙이 나타난다 이겁니다. 어, 두 번째 형이랑 세 번째 형이 이렇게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랑 어, 끝나는 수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그거는 여러분이 영상 멈춰 마시고 직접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 있는 수를 그러니까 하나씩 건너뛰었을 때 삼십 이렇게 줄어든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까지 간다는 거고요. 그리고 저 이십삼에서 하나씩 건너뛴 수는 삼십 줄어들다가 맨 마지막에 이가 줄어듭니다. 어, 이거는 사실 고등학교 등차 수열의 합으로 그냥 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좀 삼의 배수를 저는 추가해서 좀 저런 방법도 소개해 드린다면, 어, 전체 합이 예, 이십오 곱하기 이십육이죠. 이거는. 그리고 삼의 배수를 쭉 저렇게 한꺼번에 뺍니다. 삼으로 묶었을 때는 일부터 팔까지니까, 어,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십삼을 해서, 어, 저 과정을 통해서 삼백이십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일부터 팔까지의 합은, 자, 요거는 간단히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백팔입니다. 그래서 백팔을 빠게 되면 이백십칠이 답이 나오겠습니다. 네. 자, 다음 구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 번 문제는, 어, 상대적으로 가장 그래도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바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 분 내에 풀이가 가능합니다. 어, 천의 자리 짝대기 왼쪽은 천의 자리 백의 자리고요. 오른쪽은 일의 자리 십의 자리입니다. 사의 배수가 되려면 우선 끝 두 자리가 사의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선 천의 자리 사는 열 개가 있고요. 그리고 백의 자리 사 앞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천의 자리 아홉 개라는 거, 총 열아홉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오른쪽은 이십오이기 때문에 저거 계산할 때 이십 빼기 일로 분배 법칙으로 하면은 오백에서 이십오를 뺀 사백칠십오입니다. 이제는, 어, 천의 자리 백의 자리가, 어, 십부터 구구까지, 음, 그리고 십의 자리 사인 경우하고 일의 자리 사인 경우를 총 그 저게 여덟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천의 자리 백의 자리 경우수는 십부터 구십구로 해당되어 있지만 사실은 천부터 구천구백까지죠. 그래서 칠백이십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둘을 더하게 되면은 천백구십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천이십일 년 KMO 이 부 마지막 십 번 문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격자점이 스물다섯 개가 있죠.
여기서 네 개를 꼭지점으로 하는 마름모, 마름모는 어, 정사각형도 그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선 세기 좋은 정사각형부터 세고, 그리고 정사각형이 아닌 마름모를 세는 방식으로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사각형 길이가 제일 작은 저런 거 있죠? 어, 사의 제곱기라는 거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길이를 한 칸 키운 거는 그 이렇게 평행이동할 수 있는 게 전부 삼의 제곱까지인데요. 저 속에 포함된 게 저런 게 하나씩 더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일을 해줘야 됩니다. 길이를 하나 더 키우면은 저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게 저렇게 세 개씩이기 때문에 어, 단지 평행이동 될 때는 제곱수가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걸 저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가운데 두 개가 삼십이고 끝에 두 개가 이십이다 해서 오십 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사각형이 아닌 마름모를 세야 되는데요. 자, 요 경우에는 음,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 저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수직이기 때문에 이쪽의 변의 길이를 확 늘려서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원래 기울기를 중심으로 제가 셀 건데 수직선 수평선은 기울기가 무한대랑 영이기 때문에 요 경우는 이제 따로 그 저거를 이제 마름모의 중심이 저기가 될 수도 있고 한 칸 이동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총 세 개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제 가로로 보면은 저 대칭적인 형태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리면은 저렇게 저렇게 이동할 수 있죠. 그래서 총 여섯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각선 있죠? 대각선의 기울기를 기준으로 어, 저렇게 파란색하고 제 핑크색을 놨죠. 그러니까 핑크색이 작은 그 대각선의 길이를 기준으로 일인 경우에, 그러니까 두 대각선의 길이가 달라야지 정사각형이 아닌 마름모가 되기 때문에 저게 총 네 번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리고 저게 구십 도 돌아간 형태 있죠? 그러니까 대칭으로 생각하면 다른 네 개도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요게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두 칸, 그 대각선 네 칸인 경우, 저런 경우도 자, 대칭인 경우까지 합쳐서 총 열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거나 저 삼분의 일이거나 삼분의 이인 경우, 그러니까 그거랑 수직인 대각선은 당연히 저런 식으로 처리되겠죠. 근데 저런 경우가 그 직접 그려보시면은 어, 이게 이분의 일인 경우가 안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혹시 이거를 뭐 이런 식의 대각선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더 커져야 되는데 이 여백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삼분의 일인 경우도 그거랑 이제 수직인 대각선, 저거는 이제 앞에서 그 셌던 말 정사각형이 포함되기 때문에 길이를 늘리다 보면 여백을 이렇게 벗어나게 돼요. 그 이후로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고요. 결국 결론은 뭐냐면은 너무 비좁아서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러니까 기울기를 기준으로 사분의 일, 사분의 삼 이렇게 어, 조사를 해서 정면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 왼쪽에서 나온 열여섯 개 하고요. 오른쪽에서 센 정사각형 합쳐서 육십육 개라는 겁니다. 네.